시스템에어컨 설치 시 냉매 배관 단열재 어떤 걸 사용하고 계세요? 시스템에어컨 설치 시 냉매 배관과 드레인 배관을 꼼꼼하게 단열 처리해야 합니다. 특히 벽체를 통과하는 부분은 추가적인 단열재를 사용하여 결로 발생을 차단해야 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시스템에어컨 결로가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결로는 공기 중에 수증기가 찬 표면에 닿으면서 물방울로 변하는 현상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을 사용하면 실내 온도가 급격히 내려가면서 천장, 벽, 에어컨 주변부에 습기가 맺히게 됩니다. 결로는 단순히 수분이 맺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물기가 벽지나 석고보드에 스며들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시스템에어컨 배관 주위나 천장 연결 부위에서 결로가 집중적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품질 검증을 마친 표준자재 단열재 사용이 매우 중요합니다. 엘지 시스템 에어컨은 단열성 및 내열성이 강화된 피이 단열재를 신규 표준 자재로 등록하여 시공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표준 자재라 함은 품질 검증을 거쳐 사용하도록 하는 시공 자재를 의미합니다. 저희 세원공조 시스템은 단열 성능이 뛰어난 표준 자재인 에이치알아이씨 내열 에스론 제품만 사용합니다. 에이치알아이씨 내열 에스론은 고내열 절연 커버로 High Heat Resistant Insulation Cover입니다. 친환경 재료로 화재 시 유독가스를 발생하지 않고 발포 폴리에틸렌의 이중결합 구조로 뛰어난 보온 성능을 발휘합니다. 표준자재 단열재 사용으로 전문 시스템에어컨 설치업체의 확실한 차이를 보여드리는 세원공조 시스템. 믿고 맡겨주십시오. 고객에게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시공을 제공하는 세원공조 시스템이 되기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